랜드마크 건설! 세계여행
어? 와! 팍스로마나다. 와, 대박. 우리 스페인만 먹으면 끝나네. 나이스고요. 어, 여행 못 가게 막나요?
이 더블! 내 땅 도착!
제발. 야, 팍스로마나가 나왔네.
랜드마크 건설!
오, 못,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야, 이거 바로 끝내겠는데, 내가?
십!
내가 끝내버리지.
월급! 둥둥섬에 도착했어요.
어? 아, 이 더블이 나오냐. 아, 이거 복잡하게 됐는데? 아, 잠깐만. 아, 우리 그게 유도장치가 하나도 없는데, 지금.
랜드마크
아, 키 열심히 가야겠네. 아, 이러면 이러면 안 되지.
도착! 랜드마크 내 차례 건설!
아, 왜 대형제가 안 나와. 자, 일단은 마구마구 밟아야겠어, 그러면.
십이!
자, 피보를 채우기 위해서는 계속 밟으세요. 피하지 말고 그냥 상대 땅 밟으세요. 이집트, 터키.
팔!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. 랜드마크 건설! 십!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피보를 빨리 채워서 끝내버립시다.
십이! 아싸, 월급!
자, 사, 오, 육, 제발.
랜드마크 내 차례예요.
사 아니면 육. 오케이, 사.
내 땅에 도착했어요.
그렇지. 배수도 채우고 여행도 가나요?
랜드마크 건설!
오케이, 나이스고요.
감사합니다.
야, 치즐링님 계세요?
세계 여행 자!
자, 오랜만에 오신 치즐링님 위키 아래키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위에 키고요. 여기가 아래 키인데 지금 스페인만 가져오면 게임이 끝나거든요. 좋은 키가 나와야 되는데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안 계신가요? 양치질 하러 가셨나요?
내 땅 도착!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.
자, 순서가 돼가지고 제가 한번 그냥 찍어 볼게요.
어디로 떠날까요?
자, 위키 가겠습니다. 자, 과연? 과연? 아씨, 게임 끝낼 줄 알았는데 못 끝낼 뿐네.
팔!
랜드마크 건설.
아, 못 끝냈어. 네, 안녕하세요.
삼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내 땅 도착!
뒤로 갔다가,
랜드마크 건설! 세계여행 도착! 칠.
오, 다행이다. 이거 하나 먹히면 진짜 안 되는데.
내 차례예요.
자, 반대편 키로 점프. 아, 뭐죠?
월급.
오케이, 일단 피버 채웠고요. 피버 써가지고 위키 가겠습니다.
팔. 조금만 깎아주세요. 모든 통행료 상승!
아, 까비, 까비.
이제부터 내 차례입니다.
슬슬 나올 때 됐는데.
팔.
자, 이거 피버 삥 나면 안 되죠.
내 차례예요.
십! 게임 끝!
십 더블!
오케이, 더블 나왔죠?
오 예!
아!
열쇠!
아따. 일단 영국 반납은 아니에요, 다행히.
내 차례!
자, 이거 또, 또 밟아야 돼. 밟아야 돼. 쭉쭉쭉 밟자.
구.
오케이, 삼 자리 좋아요. 밟아야 돼, 밟아야 돼.
랜드마크 건설! 월급 상승! 십. 아싸, 월급! 팔. 오 예!
어우, 놀래라.
월급! 감사합니다. 내 차례예요.
삼. 오케이. 자, 위아래 추천해주세요.
세계여행 월급! 감사합니다. 내 땅 도착!
어디 갈까요? 위아래 어디 갈까요? 위?
랜드마크 건설!
오케이, 위키 가겠습니다.
세계여행 도착!
제발, 제발, 제발.
이 더블! 삼. 내 땅 도착!
자, 일단 위키를 먼저 가볼게요. 이번에 위키에 지금 계속 많이 갔었기 때문에 위키 나오지 않을까요?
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.
아, 상대가 먼저 가는데 설마?
오 예!
오, 다행이죠. 이제 내 건가요? 제발!
어디로 떠날까요?
가죠. 아씨, 뭐야. 아, 일단 캐나다 가서, 오케이. 캐나다 가서 삼 던지면 되겠다. 자, 아래키 가볼게요, 여러분.
랜드마크!
아, 아쉽네. 어? 이분은 유도장치를 노리는데, 오케이.
내 땅에
유도장치 안 나왔죠? 자, 이제 진짜 나올 것 같거든요? 나올 때가 됐어. 오, 나이스. 자, 우리한텐 두 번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. 나까지 포함한다면.
내 땅에 도착했어요.
여기다 삼을 제발.
랜드마크 도착!
삼. 오케이. 자, 과연. 나이스! 와, 아래키였네요, 여러분. 예, 아우, 아래키가 조금 많, 많이 채팅창에 있긴 했는데, 위키를 좀 많이 뽑았기 때문에 위키를 가본, 가본 거였는데, 정답은 아리, 아래키였네요. 오케이. 어, 맛있게 먹었어요.